안녕하세요. 홍기빈의 폴라니 다이어리입니다. 산업혁명이 벌어지면서 생산의 주체는 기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자연은 그 기계의 보조물 혹은 투입물의 위치로 강등되었습니다. 오늘날 21세기의 산업문명에서도 이러한 경향은 오히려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정밀한 기계와 고도의 인공지능을 장착한 생산기업의 필요에 따라서 사람과 자연은 꼭 필요할 때에 꼭 필요한 만큼 꼭 필요한 방식으로 그리고 꼭 필요한 비용으로 조달되어서 투입되는 생산 투입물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사람과 자연을 조달하여 투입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사람과 자연을 시장에서 돈을 주고 사올 수 있는 상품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에 해장국을 끓일 때 콩나물과 계란을 시장에서 사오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사람과 자연의 여러 요소들을 시장에서 필요한 만큼 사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업 문명에서는 사람은 노동이라는 상품이 됩니다. 자연은 토지 혹은 각종 원자재라는 이름의 상품이 됩니다. 하지만 사람도 자연도 본래 상품이 아닙니다. 상품은 판매하기 위해서 생산된 것들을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과 자연은 그 생겨나는 과정도 또 생겨난 존재도 팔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들이 아닙니다. 사람은 살아가야 할 사람으로서의 삶이 있고 자연의 여러 요소들은 각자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지구 위의 모든 생명체를 품어주는 거대한 시스템을 구성합니다. 그런데 사람과 자연을 콩나물이나 계란과 똑같은 상품으로 취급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상품은 그 가격과 거래량이 순전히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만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시장에서 사려고 하는 사람들과 팔려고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얼마나 많고 또 그 의지가 얼마나 강한가, 그 균형에 의해서 얼마에 팔리는지 얼마나 팔리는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팔리지 않는 노동, 즉 일자리를 잡지 못한 사람들은 팔리지 못한 콩나물이나 계란과 똑같은 운명에 처하며 폐기 처분됩니다. 그리고 팔린다고 해도 그 가격, 즉 임금이 얼마나 되느냐, 그리고 그 상품의 사용 방식, 즉 작업장에서의 노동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도 완전히 콩나물이나 계란과 똑같은 방식으로, 즉 돈을 주고 구매한 사람의 의지대로 좌우됩니다. 이렇게 처분을 당한 혹은 아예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처분을 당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정신적, 육체적 결과가 나올까요? 사람이 본래 가지고 있는 살아야 할 삶이란 단순한 물리적 생리적 생존이 아니라 감정과 이성과 이상을 담은 영혼의 삶입니다. 영혼이라고 해서 거창하거나 신비로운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웃고 울고 사랑하고 미워하고 절망하고 다시 힘을 내고 하면서 소소하게라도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나갈 의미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상품이 되면 이러한 영혼의 삶은 부정됩니다. 그 결과 사람의 신체적 안녕만 위협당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 도덕적, 정서적 능력과 안녕도 함께 위협당하게 됩니다. 본래 문화적, 정신적 제도라는 것들은 이러한 존재로서의 인간의 삶을 보호하도록 마련된 것들이고 몇천 년 동안 내려오면서 인간의 삶이란 무엇인가 그 근간을 이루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화적, 정신적 제도들 또한 이제 한심한 수준으로 떨어지거나 엉뚱한 방향으로 왜곡됩니다. 이제 우리 인간들은 엉망진창인 문화적 제도에서 자라나거나 사람을 상품이란 기능으로만 보는 비인간적인 문화적 제도에서 자라나거나 아니면 그마저도 혜택을 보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인간의 형상을 전혀 갖추지 못한 존재로 변해가게 됩니다.
산업 문명은 그 기계적 합리성과 효율성을 위해서는 사람을 상품처럼 적시에 필요한 만큼 투입할 수 있는 탄력적인 장치를 필요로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인간이 취급당하게 되면 인간의 존재 자체가 변형을 겪게 되고 사회 자체도 위협을 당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조직된 산업 문명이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짧은 시간, 그러니까 몇 년, 길어야 몇십 년 정도 폭발적인 생산력 발전을 이룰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누적된 문제들과 사회적 비용의 계산서가 돌아오는 순간에는 어떻게 될까요? 도덕적 차원을 떠나서 산업 문명의 생산력 자체마저 위협을 당하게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일본, 한국, 중국은 모두 저출산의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세 나라 모두 20세기 후반에 엄청난 속도의 경제성장을 이루어서 기적이라고 불리운 시대가 있었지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실제로 일을 해야 했던 수많은 사람들은 상품으로 취급되고 상품에 가까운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들의 살아야 할 삶의 내용에서 아이를 많이 낳아 기르는 삶, 이런 삶은 갈수록 희미해지고 아예 빠져버리는 일까지 생겨났습니다. 이제 세 나라 모두 인구의 고령화라는 어두운 미래를 바라보고 있으며 여기에서 한때 하늘을 찌를 듯했던 경제성장의 힘도 동력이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람을 상품으로 여기는 산업 문명은 과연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 지속기간이 끝난 다음에는 어떤 두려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요? 사람을 상품으로 만든다는 것, 그 익숙하고 단순한 원리에 얼마나 깊고 두려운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를 지적하는 칼 폴라니의 한 구절입니다.